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데 숯향까지 진하게 나서 너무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츠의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핏보이 그릴로 직화 바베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호일을 이용해서 바닥에 먼저 깔아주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핏보이 밑면의 크기에 맞게 호일을 잘라서 얇게 깔아주세요. 다음엔 워터팬에도 한 겹 씌워서 깔아주겠습니다. 밑바닥에 호일을 깔아주시고 워터팬에도 호일을 깔아주시게 되면 이후에 사용하시고 나서 청소가 굉장히 간편합니다. 워터팬은 한쪽 벽면에 붙인 후에 물은 칠에서 팔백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세요. 물을 다 부어주셨으면 숯석쇠를 다시 올려주신 후에 점화된 숯을 아까 워터팬을 붙인 곳 반대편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네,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숯을 배열하게 될 경우에는 위쪽에 어, 워터팬을 붙인 공간에 빈 공간이 남기 때문에 물을 이후에 보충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석쇠를 올린 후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예열을 진행한 후에 바로 고기 올려주겠습니다. 삼겹살의 경우 기름이 많아서 아무래도 구우시는 분들의 역량에 따라서 이 불쇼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기를 굽는 게 조금 힘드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핏보이 그릴의 경우 포함된 워터팬과 슬라이드 석쇠의 조합으로 불쇼와 연기가 거의 없어 정말 쾌적한 바베큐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삼겹살의 경우에도 불쇼나 연기가 거의 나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직화 바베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석쇠라고 해서 일반 평평한 석쇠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약간 상단이 올라와 있는 삼각형 모양의 석쇠로 된 슬라이드 석쇠입니다. 슬라이드 석쇠는 어, 각도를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수많은 테스트 끝에 불쇼가 발생하지 않는 최적의 각도를 찾아서 마침내 제작이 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이 살을 따라서 이동하기 때문에 어, 기름이 바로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바깥 측면으로 빠지기 때문에 불쇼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겹살은 특히 지방이 많아서 불쇼가 굉장히 일어나기 쉬운데 보이시는 것처럼 불쇼 없이 굉장히 노릇노릇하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두께가 아무래도 두껍기 때문에 조금씩 잘라서 네, 한번 배열한 다음에 조금 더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겹살이 노릇노릇하고 정말 하나도 타지 않게 정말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역시 삼겹살은 구우면서 먹는 게 가장 맛있는데요. 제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데 숯향까지 진하게 나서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은 핏보이로 가장 많이 하는 직화 바베큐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핏보이는 불쇼 없는 진짜 직화 바베큐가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날이 점점 따뜻해지는데 타지 않고 맛있게 굽고 편하게 정리할 수 있는 핏보이 그릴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핏보이 출시 기념 이벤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불쇼 방지의 핵심 요소인 워터팬으로 삼행시를 적어주신 구독자분들 중 세 분을 선정하여 핏보이 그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